지포
응,
그 뭐야 이렇게 거기 불에다가 구워가지고 맥주랑 먹어도 맛있는데.
응. 지포 하나 사가?
여기?
응,
크지?
응.
안녕하세요. 뭐 찾으세요?
여기 봐. 응?
아, 갑오징어.
구경 한번 할래?
어, 안에 들어갔다 와보자.
바로 여기서 살래? 킹크랩 봐.
어,
아, 새우. 사는 거 있으세요? 한번 보고. 쭈꾸미 사게 드려. 아, 요즘 쭈꾸미 철이야 요즘에?
어.
쭈꾸미를 라면에 끓여 먹으면 혹시 라면이 아니 쭈꾸미 부드러워?
맛있지? 원래 쭈꾸미 샤브샤브도 있잖아.
그래? 어, 안 질기나?
안 질겨? 맛있어.
라면에 익히면?
응.
그럼 라면에 오징어.
갑오징어.
근데 오징어는 금어기예요. 일반 오징어는 금어기고 지금 갑오징어는 한 마리에 35,000원이에요.
한 마리에 35,000원? 그럼 회 떠주는 거죠?
그렇죠. 양념이랑 초장에만 넣어드리죠.
갑오징어 먹자.
갑오징어가 뭐예요?
흉어로.
어, 이게 갑오징어야.
몸통은 회로 떠드리고 다리하고 날개는 데쳐드려요. 아니면 이제 회로 드신다고 하면 그냥 드리고.
아,
어,
근데 이게 다리하고 날개는 껍질 때문에 좀 질겨요.
응,
그래서 데쳐가지고 식혜로 드시는 게 더 낫죠.
어. 아, 데쳐 주신다고?
예.
아. 우리 지금 거기, 저기 캠핑장 밖에서 먹을 거라 그래, 캠핑장에.
응.
내 와이프 친구들 온다 그래가지고.
한 개만 먹어?
아니, 두 개 안 모질라나 해서.
어. 너 밥 막걸리 먹는다며.
바나나 막걸리 없네? 향수 다시 왔어 여기. 어이씨, 달라붙네 막.
빨래하듯이 하면 돼.
빨판.
응.
오, 이거 봐. 먹물.
응. 먹물로 그냥 살짝 씻으면 돼.
흐르는 물에 씻으면 되지 않아?
응.
수정물이 안 나올 때까지?
응.
수저가 이걸로 먹어.
짠.
맛있다 이거.
응. 오,
말랑말랑해?
응.
어때 식감이?
음.
와, 식감이 그때 영덕에서 먹었던 한치회보다도 더 나은 것 같은데?
응. 엄청 맛있다. 이거 먹어볼까? 음. 음.
맛있어요 이것도?
음.
이거 수저 어디다 놨어? 맛있네. 멸치 이따 떠먹어. 이걸로 맛있어.
응. 정일이 엄니 멸치. 음.
맛있지?
음. 과자네, 과자.
응, 과자요. 맥주 안주로도 끝내줘요 저거.
아닌데?
어우, 이거 맛있어. 바나나. 어우, 시원해 엄청. 그리고
이거 그거 같아. 그, 음,
맛있어. 와, 이거 맛있다. 갑오징어.
응,
일반 오징어는 또 이 식감이 안 나오나?
응.
두 개씩 먹어, 두 개씩 이렇게 그냥. 하나씩 먹으면 또 안 씹혀 잘.
그럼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돈이 없으실 예정이구나?
에이.
어.
아, 그럼 저도 어쩔 수가 없네요.
맛있어?
에?
근데 왜 그렇게 앉아서 먹어?
돈이 없으면 눈으로라도 때우면.
너 그러고 가게? 아, 언니. 이 바지가 요즘. 아, 좋네.
아, 비만 안 왔으면은 지금 이 날씨 야외에서 먹어야 끝내주는데, 그지?
응.
아, 아쉽다.
어? 아이씨.
너무 맛있다. 와.
아닌 것 같은데.
가운 뒤집어 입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아, 네. 일단 자기소개부터 해. 안녕하십니까. 저는 28살 엄제일입니다. 활동명은 엄제이.
활동명? 뭔 활동명? 엄지? 근데 좀 섭섭하다. 그래도 우리 배신구 전교 1, 2등이잖아. 희대의 라이벌이었는데. 우리 라이벌이래? 아니었나 봐. 아, 너 설마 내가 너 따라서 의대 갔다고 동창...
아.